모르고 잡고 나가면 이게 보옥 주잖아요. 고정, 고정 보상이라서. 모르, 모르면 뺑이 치는 거야 진짜. 몬헌은 그렇게 세세하게 잘 알려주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그리고 필요한 재료 같은 게 이제 막 도감 같은 거 보면은 이게 하위 소재고 이게 상위 소재. 상위 소재에서는 이제 암옥 요거. 암기소의 암옥 같은 경우 타겟 보수 삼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 이거 되게 안 나오는 거야. 모르면, 모르면 뒤지게 돌아야 돼 그냥. 얘도 같이 이런 거 보옥 있잖아. 여기도. 얘도 보면은 쉐인룡의 보옥 이것도 삼 퍼센트. 보옥은 무조건 삼 퍼센트야 그냥. 근데 이제 막 마지막 아이템이 이제 최종 아이템들은 거의 이제 보옥이 고정으로 들어가. 장비 보면은 태도 같은 경우도 막 여기 쉐인룡의 보옥 이런 거 들어가고 맨 마지막 쪽에 있는 거 여기도 막 포레 악룡의 보옥, 동목룡의 빙옥 막 이런 식으로 막 딱 보옥, 보옥은 다 들어갔나 봐요.
気になるものはある？
이런 거 얻는 방법 모르면은 계속 돌아야 돼. 그리고 구조신호 퀘스트, 사람들이 이제 도와주세요 하는 퀘스트 이걸 누르면은 여기에서 내가 찾고 싶은, 나는 이제 번개 보옥 먹으러 가야 돼. 번개 보옥. 이제 피카츄 잡으러 가요. 피카츄. 피카츄가, 피카츄가 어디 있죠? 레다오자. 레다오. 레다오를 해놓고 퀘스트는 하위가 아니라 상위여야 돼. 보옥은 상위에서만 나와요. 상위 해놓고 퀘스트 종류를 자유캐로 하면 안 돼. 이거는 보옥 안 줘. 확률에 이건 삼 퍼센트. 무조건 조사로 해놓고 플랫폼을 스팀이랑 플스랑 액박 다 모든 플랫폼 해놓고 구조신호 검색하면은 지금 이걸 잡고 있는 사람들 퀘스트가 나오는 거야 지금. 그 중에서 추가 보수 있지. 이걸 보는 거야. 추가 보수. 이거 보면은 이 중에서 어, 여기 있죠. 여기 봐봐. 네 번째 반짝반짝 빛나는 보옥 보이지? 이건 한마디로 얘 잡기만 하면 보옥 공짜로 준다는 거야 저게. 이런 퀘스트를 하는 거지. 백 퍼센트 주는 거야 저거. 이런 건 이제 아는 사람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모르면 그냥 뒤지게 도는 거야 그냥 막. 근데 뭐 이걸 내가 찾아다니면서 보지 않으면 몰라. 처음 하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